안녕하세요. 크루투데이 지영쌤입니다. 어, 이제 벌써 내일이면 십이월이에요, 벌써. 아, 어떻게 올해가 지나갔는지 사실 저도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오늘 금요일이고 또 하다 보니까 오늘은 좀 편하게 출근을 해서, 어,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음, 요즘에 부쩍 상담 문의가 좀 많아졌어요. 내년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고 지금 십이월부터도 준비를 좀 하시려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근데 방문 상담도 하고는 있는데 학생들이 이제 고민하는 게 대체적으로 다 이제 스펙 관련된 내용을 너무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토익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정보들은요, 뭐 개인적인 추측은 전혀 아니고요. 이제 학생들이 최종을 하-, 최종 합격을 한 학생들, 혹은 제가 비행을 다니면서 보았던 분들, 그 다음에 뭐 개인적으로 이제 합격한 학생들의 동기들, 이렇게 뭐 이제 학생들과 연락을 주고받으니까 얘기를 해줘서 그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. 참고를 해주시고, 뭐 물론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예외의 경우들도 있기는 하겠죠. 근데 그런 분들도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은 저는 토익 같은 경우는요, 여러분이 좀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정말 토익을 단기간에 끝낼 수 있는지, 근데 단기간에 끝내지 않고 장기전으로 가야 되는 사람인지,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단기간에 여러분이 바짝 점수를 올릴 수 있는 분들은 그것만 집중하세요. 그래서 그분들은 최소 팔백 이상을 만들어 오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나는 그 정도 능력이 있으니까. 근데 만약에 나는 토익 점수를 어떻게 해도 안 나오는 사람이야. 그러면 저는 좀 마음 편하게 오백 이상, 육백 이상, 요즘에는 육백 점은 그래도 넘거든요. 육백 초반까지도 괜찮으니까요. 육백 점의 토익을 좀 준비를 하시고, 대신에 이분들은 좀 토익에만 몰두하지 마시고 토익 스피킹이나 오픽도 좀 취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영어가 낮은 분들은요, 최종 합격이 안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사실 메이저 항공사, 특히 대한항공, 아시아나의 경우에는요, 어학 실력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. 음, 영어를 본인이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, 어, 더 잘하는 사람이 많고요. 못한다고 해서 정말 내가 음식을 드리고 식음료를 제공을 하고 의사표현을 하는데 큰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은, 어, 회사 생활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외항사가 아니기 때문에요. 그리고 어찌됐건 국적기이다 보니 한국 분들이 많습니다.
그리고 또 하나 에프에스씨 항공사는 어, 외국인 크루들이 많아요. 음, 특히 제가 대한항공 다녔을 때는 중국 분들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에이치에스케이 갖고 있는 거 물론 도움은 되지만 그것 때문에 이 사람을 뽑-, 뽑지는 않아요. 왜냐면은 현지 크루들이 많으니까. 그리고 일본 분들 정말 많습니다. 일본인 크루들도 많고요. 베트남, 뭐 태국, 러시아 분들도 계세요. 정말 금발머리 러시아 크루들도 있거든요. 근데 그분들은 뭐 대체적으로 영어까지도 잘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, 뭐 물론 나라에 따라 다르겠지만, 그래서 우리 승무원이라는 직업은 이런 어학적인 점수보다는 내가 정말 이 사람한테 어떻게 서비스를 할 수 있느냐를 조금 더 중점적으로 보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영어 같은 경우는요, 저희가 이제 영어를 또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되면 한 이백 문장 정도를 외우는 게 있어요. 그거를 이제 다 외워서 일 년에 한 번씩 또 recheck를, 테스트를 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그 정도의 능력만 좀 갖고 계시다면 솔직히 그 정도 진짜 쉽거든요. 뭐 식사 어떤 거 드실지, 음료 어떤 거 마시고 싶은지, 근데 거의 이제 좀 정중한 어휘를 사용을 하는 게 많죠. 근데 저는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은 안 했고, 그래서 여러분이 토익을 준비하실 때 저는 칠백 점 이상을 만들어서 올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의 시간이면, 그리고 그 정도의 점수면 육, 칠 개월, 뭐 육 개월, 일 년을 좀 시간을 들여야 되시는 분들이라면 면접을 같이 준비를 하시면서 칠백 점을 바라보기보다는 육백 점을 좀 바라보고 토익 스피킹, 오픽을 좀 취득을 하셔서 그렇게 나아가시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제로 합격한 학생들도 육백 점인 친구들도 최종 합격까지도 가고요. 근데 대신에 그 친구들의 공통점은 speaking이 꼭 있었습니다. 말을 어느 정도는 한다는 건데, 솔직히 이제 speaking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본인이 좀 공부를 하시면 짧은 기간 안에도 끝낼 수 있는 게 토익 스피킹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염두를 해주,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내년 공채를 좀 바라보시면서 학생들이 일단 일, 기본적으로 일 년을 잡고 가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좀 빠르게 준비해서 빠르게 가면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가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토익을 나는 좀 완벽하게 준비를 해야지, 그리고 나는 아직 영어를 잘 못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같이 병행하시면서 면접, 토익, 토익 스피킹까지 좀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또 그분들은 같이 못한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뭔가 하나하나 하나 클리어 하다 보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고, 대신에 나는 영어를 조금은 할 줄 알아서 한두 달이면 정말 팔백까지 올릴 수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딱 확실하게 잡으시고 면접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어, 토익 점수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마시고요. 이번에 합격한 학생들도 뭐 육백 정말 초반인 학생들도 많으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, 토익 같은 경우는 정말 숙제 검사를 잘 해주는 학원에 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뭐 절대 토익 학원과 <laughs> 연관이 있는 사람은 아닌데 좀 저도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 걸 보다 보니까 음, 조금 다른 게 있더라고요. 그런 부분을 좀 잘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토익 스피킹은 한 이 주 정도의 시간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영어는 그 정도 준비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십이월 일일 제가 내년 일월 좀 수강 신청을 그때부터 받게 됐어요. 왜냐면 일월 수강을 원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제가 너무 많은 인원을 좀 아름아름 받다 보면은 좀 공정한 기회가 될 수 없을 것 같고, 또 미리 등록한 친구들은 그분들한테만 뭔가 더 특혜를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, 그냥 공정하게 일 일부터 시작을 하기로 했고요. 그 내용은 블로그에서 확인이 가능하시니까요. 일단 일월에 제가 수강이 가능한 인원은 열다섯 분입니다. 그 이상은 수강 신청을 받지 않고요. 그분들과 좀 한 달 내내 만나면서 좀 수업을 할 예정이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아래 항상 남겨놓는 블로그 글을 좀 참고하셔서 음, 좋은 수업으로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오늘 하루 즐겁게 마무리하시고요. 정말 십일월 마지막 날이잖아요. 즐거운 기분으로 좀 마무리하시고, 아, 내일 특강이 있는데 내일 특강은 마감이 돼서 더 이상 추가 신청은 받지 않는데, 어, 간략하게나마 제가 좀 유튜브로 강의하는 거 또 올릴 테니까요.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, 어, 확인하셔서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 하루 모두 즐겁게 마무리하세요.